천구백칠십오 년생은 을묘, 천구백팔십칠 년생은 정묘, 천구백구십구 년생은 기묘, 이천십일 년하고 천구백오십일 년이 신묘, 천구백육십삼 년이 계묘년에 태어나셨죠. 이렇게 이름이 다르죠. 우선 토끼띠의 특성을 먼저 공부하셔야 돼요. 토끼묘의 공통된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토끼띠니까. 그런데 거기에 앞에 붙는 글자, 이 을, 정, 기, 신, 계, 여기는 뭐예요? 정신계, 감정계, 판단계, 아무도 모르게 하는 자기의 생각, 계획하는 거, 기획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여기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를 이제 천간이라고 하는데 이 앞에 붙는 글자를 천간이라고 그래요. 이 천간의 이 정신계가 무작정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토끼라고 하는 특성을 가지고 이 생각이 나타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붙는 이 글자만 외워서 공부하시면 안 되고, 어떠한 배경, 만약에 여기 양띠가 붙으면은 그 양띠라는 환경 조건에서 을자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토끼 묘의 상황에서 을자가 나오는 거하고는 당연히 차이가 나겠죠. 이 내용들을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계묘생, 이렇게 글자가 있어요. 이런 글자들도 이제 점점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토끼띠가 우선은 부모의 틀, 여기 제가 써놨죠. 부모의 틀, 그 부모의 감각, 부모의 모습, 부모의 근육, 부모의 어떠한 공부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갖고 태어난단 말이에요. 우선은 갖고 태어나는 그 틀도 무시하면 안 되겠죠. 사슴이나 순록의 틀을 갖고 태어나는 토끼띠가 있단 말이에요. 다리가 상당히 길단 말이에요. 코도 상당히 우뚝하고 코도 상당히 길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주로 연예인이나 모델이나 그 다음에 화려한 일을 하는 분야에 대부분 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근육의 탄력을 상당하게 많이 갖고 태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토끼띠가 특별한 그 근육의 탄력. 그러면 주로 운동 쪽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키가 작으면서 코가 작으면서 코가 동글동글한 이런 모습을 갖고 있는 토끼띠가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주로 표정 근육, 감각신경 이런 쪽이 발달을 해요. 그 다음에 어떠한 눈웃음, 언어 포착 능력, 말과 말을 이어서 하는 센스, 그러니까 말솜씨라고 그러죠. 감동시키거나 웃기게 하는 거. 개그맨 중에도 토끼띠면서 이 언어적인 어떠한 센스와 그 감각, 그 다음에 표정이 아주 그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정도로 아주 웃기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토끼띠들. 아주 그 센스가 있단 말이에요. 포착 능력.
자, 그런 것을 감각신경이라고 해요. 부모한테서 완전히 그쪽으로 몰아서 갖고 태어나는 토끼띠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언어를 연결하는 그 센스를 갖고 태어나서 암기력이라든가 공부 이런 쪽으로 갔느냐. 상당히 학습 능력이 재빠르단 말이에요. 공부를 또 공부 쪽으로 가는 이 토끼띠들은 상당히 이해력이 빠르단 말이에요. 우선은 부모한테서 갖고 태어나는 이 틀도 무시하면 안 된다. 그런데 이제 토끼띠의 전체적인 어떤 특징이 있죠. 어, 여러 가지 쪽으로 뻗쳐 나갔을 때 이동하면서 인간관계에서 얽히는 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모델 활동을 하든 개그맨으로 성공하든 공부로 성공하든 운동선수로 성공하든 뭐 요리사로 성공하든 여러 쪽으로 성공하는데 결국에는 토끼띠는 그 엉킴, 관계에 얽힘, 얽히는 거, 그 다음에 친한 사람한테 사기당하거나 뭐 보증서 주거나 이러면서 문제가 되는 거. 이거는 제가 평생 조심해라고 했죠. 토끼띠들은 토끼띠 자체가 약간의 스프링과도 같아요. 스프링이 엉키면 풀기가 대단히 힘들잖아요. 스프링이 탄력이 있어서 좋은데 문제는 엉키면은 이게 뭐 웬만한 거 푸는 거하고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그걸 인간관계에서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토끼띠 상담을 하실 때는 항상 주변 사람을 어떻게 가지치기를 하느냐, 어떻게 주변 사람과 관계를 간격을 두느냐, 이 부분을 항상 유의해서 상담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거는 뭐 제가 직업 적성에 가서 또는 건강 파트에 가서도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자, 토끼띠의 글자에 을자가 붙은다고 했죠. 을묘년, 그럼 천구백칠십오 년생이죠. 물론 토끼띠에 을자가 붙으면 더 특별한 어떤 재능을 발휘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저 을자라는 거는 쭉 뻗어간다는 뜻이에요. 근데 쭉쭉 뻗어가기 위해서는 주변을 잘 감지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을 활용하는 능력이 있다. 그러면은 저 을자가 자기가 그 감지하는 능력이 있으니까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겠어요. 그래서 막 쭉쭉 뻗어가다 어떻게 하겠어요? 열매를 못 만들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항상 그런 부분을 조심해야 되겠죠. 그렇게 인간관계를 부드럽게 하면서 능력은 참 장점으로 작용하지만 그것이 결국에는 과욕이 됐을 때는 인간관계에서 얽히면서 아는 사람한테 사기당하고 아는 사람과 얽혀서 그걸 풀어내는데 한참 동안 헤매게 될 거 아니에요. 항상 그 부분을 조심해야 돼요. 을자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의 다양성 때문에 오히려 관계를 확장하거나 영역을 확장하면서 가성비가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 부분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 여기서는 능력 위주로 제가 써놨잖아요.
근데 사실은 명리학에서 사람을 상담할 때 능력보다는 그 단점을 어떻게 커버해 줄 것이냐, 그 단점이 발생했을 때 또는 발생하기 전에 상담을 해줄 것이냐, 조율을 해줄 것이냐, 이 부분이 참 어려운 거죠. 을이라는 것은 일단은 관계를 확장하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과 융화가 되니까 주변 사람들을 바꿔주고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하면서 이게 이제 지식적인 내용과 들어가면은 교육이나 생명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러한 을의 능력에서 저게 음식이나 섬유 조직, 섬유 조직, 그 다음에 컴퓨터로 따지면은 웹, 거미줄처럼 그런 프로그램, 감각신경을 활용해서 디자인 이런 쪽으로도 갈 수도 있고, 음식은 당연히 가고 섬유 쪽으로도 당연히 가고, 그 다음에 저 을이 건설이나 어떤 현장 작업으로 연결이 되는 경우에는 개척, 이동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저 을의 탄력에 의해서 운동 쪽으로 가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우선은 을자가 뜨면은 아, 쭉쭉 뻗어가면서 어떤 관계를 확장하는구나, 상당히 센스가 있구나, 이런 부분들. 감촉으로 가니까 어떻게 했어요? 예민한 속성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을자가. 제가 잠깐 써볼게요. 이 을자가 사주에 있는 사람들은 예민하거나 섬세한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자, 천구백팔십칠 년생 앞에는 이 정묘, 그래서 정자가 붙잖아요. 이 정이라는 것은 열두 띠하고 정이 만날 경우에 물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만 어떤 사람의 감정을 읽어내는 힘이 있다는 뜻이에요. 저 정자가 심장 속에 있는 피라는 뜻이에요. 인정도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의 그 감정, 감성을 읽어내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이용해서 어떤 상담을 한다든가 종교적으로 아주 성숙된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저기 예술 분야로 갈 수도 있어요. 저기 공부를 좀 하면 학문적인 위치가 상당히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을 살리는 음식, 문화, 생명, 방송활동, 심리적인 어떤 고통을 어루만져주는 힘이 있다 이거예요. 저 정이라는 것은 열정과 애정과 인정으로 발달이 돼서 저기 음식 쪽으로 가면은 아주 식당 쪽에서도 대단히 성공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학문적으로도 예술적으로도 훌륭한 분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토끼띠 앞에 또 기묘생이 있죠. 기묘생. 천구백구십구 년생 앞에 이 기자가 붙잖아요. 저 기자라는 것은 아주 넓은 대평원과 같은 거예요. 우리 논과 밭처럼 자기의 존재를 완전히 평평하게 만들어서 자기의 존재감을 좀 감추면서도 만물을 살려내는 대토지와 같은 거예요. 저렇게 비유한 거예요. 기토 자체가, 저 이제 토라고 하는데 저 기토 자체가 토양이다 이렇게 비유하는 것은 물론 완벽한 비유는 아니지만 사물의 비유를 하면은 좀 이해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저 기토라는 것은 정신계인데 어떻게 사물로 완벽하게 대입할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저 기토의 에너지는 평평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평평하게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너와 내가 없이 조화로운 세계를 꿈꾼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조화로운 세계가 현실에서 이루어지긴 참 힘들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인내하는 힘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교육과 생명과 그다음에 전체를 관할해야 되니까 조직을 통합하는 능력이 있다는 뜻이죠. 이것이 잘 발휘가 되면 리더가 될 수 있을 거고 공무활동까지, 공무원까지 할 수 있겠죠. 만물을 살려내는 대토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람을 살리는 양육이나 교육 쪽으로 또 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것이 전체를 통합하니까 어때요? 관리하는 능력까지 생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토지, 토지에다가 뭘 건설하는 거, 그 다음에 토지에 사람을 살려내도록 경작하는 거, 농사 짓는 일. 교육만 생명을 살리는 게 아니라 음식이나 땅 자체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거기에서 발효식품을 만들어내는 분들 있잖아요. 그 기토가 붙으면은 저 발효식품 분야에서도 성공하는 분들이 많아요. 청국장이라든가 김치라든가 아니면 발효식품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아니면 요새는 이제 효소, 유산균 이런 걸 연구하는 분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화장품 분야, 화학 분야, 이 세상에 화학이 아닌 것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 것들을 저 기토가 해낼 수 있으니까 사실 저 기토는 대토지만큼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 모든 것을 키워낸다, 모든 것을 살려낸다, 양육해내고 통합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죠. 자, 기토는 쓰임이 참 다양해요. 기토가 앞에 붙으면 필살기를 만들도록 좀 상담을 잘 해주셔야 돼요. 자, 이 신이라는 것은 뭐예요? 과일로 따지면은 완전히 껍질이 만들어진 과일이란 뜻이에요. 어, 금속으로 따지면은 정제된 보석이란 뜻이에요. 정제가 돼서 독창성, 자기의 어떤 개성이 완전히 드러나는 상태잖아요. 현실 세계로 보면은 현실 세계에서 뭔가 차단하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남들과 섞이지 않고 좀 독창적인 어떤 에너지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독창성이다. 그 다음에 창조성이다. 창조하니까 뭐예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겠죠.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니까 어때요? 새롭게 자꾸 변화를 추구할 거 아니에요. 이동하면서. 그 다음에 개발하는 힘 당연히 있을 거고 디자인 능력까지도 오겠죠. 자, 저것이 창조하는 것이 아름다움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미용이나 화장품, 그 다음에 패션 디자인 이런 쪽으로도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조, 만들어내는 거 당연히. 그 다음에 언어의 예리함이니까 작가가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음식을 만들어내거나 어떤 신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개발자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 프로그래머가 될 수도 있고, 그 전자제품, 또 미래산업에 대한 어떠한, 여기 미래라고 써놨잖아요. 미래산업을 만들어내는 힘도 있어요.
건설 설계, 구조 설계 이런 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 자, 이 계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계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제품이잖아요. 완전한 물질이잖아요. 이, 세, 이 인간 세상에서 완전한 물질이라는 게 뭐예요? 돈이죠. 그 다음에 물질 그 자체죠. 아주 근원적인 그 물리화학, 그 물질 자체니까 바다, 수자원, 수자원 공사 이런 것들이 다 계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연구소에서 어떤 물질을 연구하는 분야, 자격증, 어떤 자격을 갖추는 것, 정보를 갖고 움직이는 사람. 당연히 이 정보 분야를 전달해주면 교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실험실 연구도 될 거고, 연구는 당연히 개발로 연결해주고 기획, 기획자까지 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당연히 물질은 생명물질일 수도 있고 음식물질일 수도 있고 디자인해내는 능력까지도 연결될 수 있겠죠. 하여튼 이 계수라고 하는 것은 돈, 물질, 수자원 이런 자체들이 다 계수에 속한다. 일단 그렇게 알아놓으세요. 이쪽은 제가 직업이나 재능 적성에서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